하나, 둘, 셋. 그럼 나랑 사귀자.
어, 근데 아직, 아직 우리 약간 알아가기 좀 너무 이른 것 같아. 그 하트 시그널에 그 알아? 그 김현우가 미치겠다 하는 거 알아?
응. <laughs> 나 뭔지 알아.
알지?
응, 알아.
그게 김현우가 왜 그렇게 하는지 알 것 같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경영학과 일 학번 김재훈입니다.
이상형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이상형은 어, 배려심 많고 착하시고 또 이렇게 표현 많으신 분.
이런 사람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런 게 있을까요?
어, 막 이기적이고 배려심 없고 공주 같은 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분은 좀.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국어국문학과 다니고 있는 이 학번 스물세 살 정은비라고 합니다. 제가 사실 이제 재훈 오빠랑 설국티비에서 이제 보면서 개인적으로 조금 마음이 생겨가지고 이제 혜민이한테 부탁해서 나오게 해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확실히 꼬시고 돌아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네.
아, 자기소개 할까요? 자기소개 먼저 할까요?
자기소개.
저는 어, 경영학과 일 학번 김재훈입니다.
끝인가요?
아, 더 해야 되나요? <laughs>
저 아시잖아요.
어, 누, 누구세요?
왜 모르는 척해요, 오빠?
<laughs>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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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컨셉, 오케이. <laughs> 저, 저 어디서 본 것 같긴 한데 어디서 봤더라? 어, 전생에 봤나요?
오빠 사실은 내가 오빠 출연한다고 해서 내가 나가겠다고 한 거야.
네. 오, 오. 근데 반말하는 컨셉인가요, 이거?
나랑 말 놓고 싶어?
어, 어, 노, 놀게.
그래, 말 편하게.
어, 그래, 그래. <laughs> 맞아, 먹어, 먹어.
밥 먹고 왔어?
아, 먹, 먹었지.
저녁 먹고 왔어?
응.
진짜? 일찍 먹었네?
뭐 먹었, 왜?
나 안 먹었어, 아직. 오빠랑 먹으려고.
어, 나 밥 먹고 왔는데. <laughs> 아, 또, 또 먹었지, 또 먹지.
또 먹고 싶지 않아? 아, 진짜?
아, 또 먹으면 되지.
그럼 오빠 도넛 별로 안 먹고 싶겠네.
아니, 도넛 좋아해. 나 약간
내가 먹여줄까?
내가 먹여줄까?
디저트 좋아해가지고. 아니, 괜찮아, 괜찮아. <laughs> 먹, 먹, 먹여, 어, 먹, 먹여줘, 먹여줘.
비행기, 비행기 태워줘. 비행기. 슈.
오케이. 슝. 어때? 딸기야?
어, 나도야.
어, 딸기야? 오빠 근데 혹시 오늘 소개팅 기대하고 나왔어?
어, 기- 긴장했어, 긴장.
아니, 기대하고 나왔냐고.
어, 어, 기대할게.
아니, 기대하고 나왔냐고.
<laughs> 어, 기대, 어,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
내가 앞에 있어서 긴장되나?
내가 앞에 있어서 긴장되나?
어, 좀, <laughs> 좀 긴장되긴 하네. <laughs> 근데 공차, 공차 어때, 공차?
진짜 좋아.
내가, 내가 주문하라 했어, 공차.
오빠도 좋고.
오빠도 좋고.
어, 좋아, 좋아, 좋아. 좋네. 나 이런 적극적인 사람 좋아해.
설레? 왜 웃어 자꾸? 아무 이유 없이 웃는 거 유죄야.
그렇게 아무 이유 없이 웃는 거 유죄야.
아, 유재야?
어.
징역이 몇 년이야?
무기징역.
우리 집에서 무기징역.
어, 너네 집, 오, 진도가 빠르네.
확실히.
당돌하네, 당돌해.
당돌한 여자 어때?
당돌한 여자 좋지.
진짜?
어, 좋아, 좋아.
오빤 테토녀가 좋아? 아님 에겐녀가 좋아?
오빠는 테토녀가 좋아? 애견녀가 좋아?
나는 둘 중에 하나 고르면은 테토?
응. 테토?
응.
오.
언니 갑자기 막 힘자랑해.
생각보다 이게 연결돼 있는 거였네.
어, <laughs> 어,
어때? 설렜어?
어, 설레, 설렜어.
나랑 사귀자 그럼.
진짜? 그럼 나랑 사귀자.
어, 근데 아직, 아직 우리 약간 알아가기 좀 너무 이른 것 같은데.
아, 좀 더 알아가야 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왜? 왜 나랑 눈을 못 마주쳐?
아, 나 원래 사람 잘, 사람 눈을 잘 못 봐, 원래.
우리 눈싸움 할까?
우리 눈싸움 할까, 그러면?
어, 그래, 그래. 그럼 눈싸움 벌, 벌칙은 뭐로 할래?
소원 내기.
소원 들어주기.
아, 소원 들어주기.
응.
근데 무조건 이겨야겠네.
하나, 둘, 셋.
소원 들어줘.
소원 뭔데?
오빠 내일 뭐 해?
오빠 내일 뭐 해?
내일 학교, 학교 가기. 말고는 없긴 해.
진짜?
밥 먹을래?
좋지, 좋지. 어, 약속, 약속.
진짜?
어. 밥은 너, 너가 사주는 건가?
내가 하죠?
어, 나 약간 요즘에 재성난이어가지고.
아, 그래? 경제력 있는 여자 어떤데?
아, 너무 좋지. 바로 프로포즈 하지.
아, 그래? 어떡해. 이건 진심인 것 같은데? 진짜 먹을래? 뭐 먹고 싶어?
어, 먹자. 어, 음, 에, 고기하다?
고기야, 나?
응.
나 안 그래도 고기가 끌렸는데, 요새.
아, 진짜로?
응.
고기 잘 구워?
사실 그렇게 잘 굽지는 못해.
나 고기 잘 구우는 여자 좋아하는데.
오빤 고기 잘 구워?
고기 뭐, 잘 못 구워가지고.
잘 못
우리 통했다. 하이파이브.
구워?
잘 구,
통했다. 우!
통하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서로, 서로, 어, 그래, 그래.
우!
한 명 잘 구워야 되는 거 아닌가?
괜찮아. 구워주는 대로 가면 되지.
좋아. 마인드 좋다.
확실히. 이게, 이게 근데.
이, 확실히 잘 맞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삼 좋아해.
아, 일구공삼 좋아.
고기 잘 구워주잖아.
오빠는 지금 나한테 호감도가 일부터 십 중에 몇이야?
나한테 그러면 호감도가 일부터 십까지 중에 어느 정도야?
음. 지금, 아까 플러스 일 점이었고, 고기 못 굽는 걸로 마이너스 일 점에, 어, 배려심 때문에 플러스 오 점에서 오 점 정도.
응. 응.
나는 오빠한테 백.
나는 오빠한테 백.
아, 십 점 만점에 계산을 잘 못하나 보다.
응. 나 문과잖아.
<laughs> 아, 무- 아, 국어 공부하니까 확실히.
오빠 카리나 좋아한다며.
오빠 카리나 좋아하는
은비.
잠깐만. 정은비야, 권은비야?
어, 은비.
다시 말해줘.
어, 은비.
이거 오천만, 오천만 국민이 보고 있어. 다시 말해줘.
아, 오천, 아, 오천만 국민. 아, 오천만 국민 여기 있어.
아, 오천만 국민이 볼 거야.
정, 정은비.
정은비?
응.
이거 오천만 국민이 보고 있어.
정말,
정은비?
정은비.
진짜? 통했당. 나도 정은비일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나랑 손잡았는데 안 설레?
어, 설레. 나 지금, 나 지금, 그래서 지금 약간 너무, 너무 달아서 단 게 필요해, 지금.
응?
오빠 말을 왜 이렇게 못해?
오빠, 말을 왜 이렇게 못해?
아, 나 원래 약간 긴장하면 말을 잘 못해.
긴장했어?
음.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어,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윙크해.
어, <laughs> 좀 미치겠어.
왜, 왜? 아, 진짜?
<laughs> 아, 미칠 것 같아.
포지티브하게?
아, 포지티브, 포지티브. 음.
아, 어, 발음 좋다.
<laughs> 어,
왜 자꾸 내 눈을 못 봐? 내가 이렇게 어필하는데?
미치겠다. <laughs> 어, 좋아, 좋아. 어, 윙크, 윙크 이렇게 가까이서 하는 거 좀 처음이어가지고. 거의.
아, 진짜? 좋아?
마그네틱 그 이안처럼.
어, 좋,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윙크를 잘한다. 난, 나는 윙크 잘 못한단 말이야.
아, 진짜? 해줘. 윙크가 뭔지 몰라?
아, 내가 한쪽 눈을 잘 못 가봐.
오빠 있잖아. 장발이 좋아, 단발이 좋아, 오빠는?
장발이 좋아, 단발이 좋아?
나는 장발장.
나잖아.
응? 나잖아.
아, 빵, 빵 잘 훔쳐?
윙크.
아니, 오빠 마음을 훔쳐.
어, <laughs> 어, 그래. 훔친 것 같네. 훔친 것 같아.
그러면 다음. 무쌍 vs 유쌍.
나는 유쌍.
유쌍?
근데 뭐야, 근데 넌? 유쌍이야, 무쌍이야? 속상인가?
나? 어때?
속상, 속상해.
속상?
<laughs> 속상해, 속상해.
애드립 좀 그만 쳐. <laughs> 그러면 강아지상 vs 고양이상.
<laughs> 어, 강아지상.
강아지상?
음.
망망.
개, 개상. <laughs> 강아지상, 어, 강아지상이네. 강아지상.
망망!
좋아, 좋아.
뭐가 좋아?
오빠 나 좋아하네.
날 좋아하네.
어, 어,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어. 미칠 것 같아, 지금. <laughs> 포지티브, 포지티브.
아, 파즈레.
음, 음.
오케이.
오빠 그럼 우리 밸런스 게임 하자.
그럼 우리 둘이 이제 밸런스 게임 하자.
어, 나 밸런스 게임 진짜, 진짜 좋아해.
아, 진짜?
나 밸런스 게임 거의 첫돌이어가지고.
오빠 연애할 때 매일매일 보는 연애 vs 한 달에 한 번 보는 연애.
응?
자, 아니 기다려.
매일매일 뭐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하는 거야.
<laughs> 아, 이게 질문이 아니었구나.
이해했어? 어, 다음에 다시 가는 거야.
알았어.
알겠어. 이해한 거야. 가보자.
에스엔에스 많이 하는 애인데 아예 안 하는 애인.
에스엔에스 많이 하는 애인데 아예 안 하는 애인. 자, 하나, 둘, 셋. 아예 안 하는 애인.
많이 하는, 나는 많이 하는 사람인데? <laughs>
다시 하나, 둘, 셋. 많이 하는 애인.
많이 하는, <laughs>
오, 통했다.
깍지 껴, 깍지 껴.
오!
어, 어, 어.
어, <laughs> 팔십?
어때?
<laughs> 어, 좋아, 좋아. 어, 당도, 당돌한 여자네. 좋아, 좋아. 어, 근데 나는 약간 좀 슬로우 스타터여가지고.
슬로우 스타터라는 게 무슨 말, 있는 말, 방금 지어낸 말이야?
아니, 진도를 좀 천천히 나가는 타입이야.
아, 오케이, 알겠어. 반영해볼게.
어, 반영해, 반영 좀 해줘.
어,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근데 오빠는 나한테 궁금한 게 없어.
근데 오빠는 나한테 궁금한 게 없어?
어, 많아.
해봐.
왜 이렇게 됐어?
다음 질문.
어, 그, 돈이 많이 필요해?
다음 질문.
알바비 얼마, 얼마 받았어?
스킵.
어, 언, 언제부터 그렇게 이뻤어?
난 태어났을 때부터 이뻤어.
난 태어났을 때부터 예뻤어.
윙크.
어, 그런 것 같아.
윙크 연속 다섯 번.
어, 윙? <laughs> 어, 좋아, 좋아. 나, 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뭐가 좋아?
어, 너의, 어, 너의, 너의 윙크 좋아.
내 윙크가? 오빠만 보여줄까?
아니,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오빠 근데 그러면 장기연애 해봤어?
넌 한 번.
얼마나?
한 이 년 넘게?
한 이 년 넘게? 응.
너는?
나? 난 노코멘트 할게.
아, 모태솔로야?
난 오빠가 처음이지.
모태솔로지만 연애를 하고 싶어. 나갈 생각 없어?
오빠가 있는데 거기 왜 나가? 나 이제 모태솔로 아닐 건데.
아, 나는, 가- 나도 나, 나가고 싶어가지고. 같이 나가자고.
모태솔로지만 재훈이랑 연애는 하고 싶어.
모태솔로지만 김재훈과 만나고 싶어.
어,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한 일 년 뒤에? 그, 너의 꿈이 뭐야?
내 꿈? 나는 오빠랑 결혼하는 거?
아, 지령이, <laughs> 지령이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어, 잘, 잘한대.
오빠,
잘한다. 그, 시, 십 년 뒤에.
어, 진짜? 십 년 보면 오빠 결혼해주겠다는 거야?
어, 십 년 뒤에 뭐 여자친구 없으면은, <laughs> 결혼 안 했으면, 그때까지 결혼 안 했으면 한번.
어? 어?
오빠 이거 오빠 결혼식에 튼다.
했어.
<laughs> 어, 그래.
이거 오빠 결혼식에 틀게.
어? <laughs> 내 결혼식에?
우리 결혼식에?
아, 우리 결혼식? 어, 좋지, 좋지. 하객으로 오는 거지?
아니, 아니. 오빠 옆자리로.
아, 내가 부케 줄게, 부케.
아니, 아니, 아니.
너 대전 사람이면 혹시 한화 팬이야?
어, 나 한화 팬이긴 해.
아,
왜?
근데 이제 미안한데 내가 엘지 팬이어서.
자, 우리 이제 그만 얘기하자. 오늘 즐거웠어.
<laughs> 우리 이제 그만 얘기하자. 오늘 즐거웠고.
어, 나, 하- 어, 나 한화 팬.
언니 자리 이제 주섬주섬 싸서 나가 그냥.
어.
다시 들어가가지고 잡돌이해. 아싸 있거든 지금 저 사람.
왜, 왜, 왜? 간 거 아니었어?
붙잡지도 않아?
<laughs> 아, 나 원래, 아니, 그러니까 나 원래 오는 사람 안 맞고 가는 사람 안 맞는 타입이어가지고.
그냥 갔으면 좋겠는 거지? 지금 날 너무 막는데? 내가 가고 있는데 오빠한테? 너무 막는데?
아, 지금 가고 있어?
아니, 오빠한테 가고 있다고.
못 타, 못 타고 오겠, 못 타고 오겠어.
리듬 타고.
여기, 여기 반 넘으면 안 돼, 원래.
왜? 뭐 초등학생이야?
<laughs> 넘으면 이게 내 거 되는 거야.
어?
아! <laughs> 아니, 이 반이, <laughs> 여기, 여기.
나 넘어왔는데, 나 넘어왔는데, 나 넘어왔는데, 나 넘어왔는데, 나 어떡해?
알았어.
나 어떡해? 나 오빠? 나 오빠 거 됐나 봐, 어떡해?
그럼 이렇게 잘라서 가져와도 돼? 잘라서 머리만 가져가면 안 돼?
다 넘어갈까?
마지막으로 악수하고 마무리합시다.
오늘 어땠어? 나랑 얘기해보면서.
어, 즐거웠어.
진짜? 호감도 이제 몇 점 오른 것 같아?
응. 지금 한 오 점 칠 정도?
마지막으로 악수 한 번만 하자.
절대 놓지 마. 놓지 마.
어? 어. 팔십, 팔십 아닌가, 팔십.
아니, 아니야. 나 지금 힘 안 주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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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오빠가 넣기 싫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뭐 빨리 놔.
어, 어, 나, 나, 어, 엄, 엄지싸움, 엄지싸움 내가 이겼어.
뭐, 뭐 하는데? 아니, 오빠 뭐 하는데?
내가 엄지싸움 내가 이겼다.
오빠 힘 왜 이렇게 줘? 아니, 아쉬운 거 알겠는데 빨리 놓으라고.
어, 아, 어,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내, 내일, 내일, 내일 고기, 고기집에서 만나.